늘 이맘때면 거리의 풍경만 봐도 봄이 왔다는 게 물씬 느껴져서 저도 덩달아 이제는 두근두근 됩니다. 멋도 내고 싶고 또 꾸미고 싶고, 근데 왜 이리 돈은 없는지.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한창 멋내고 그리고 꾸미고 싶은데 지갑은 얇은 분들을 위해서 입문자라면 꼭 알아야 할 가성비 브랜드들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볼까 해요. 입문자분들을 위한 가성비 국내 브랜드 한번 시작해볼까요? 여섯 번째는 미나브 브랜드입니다. 저는 이 브랜드와 작년에 콜라보를 하면서 브랜드를 조금 깊게 알게 되었는데, 정말 미나브의 디자이너분이랑 계속해서 얘기를 하면서 브랜드가 갖고 있는 옷에 대한 생각들 그리고 제품에 대한 퀄리티들을 계속해서 보다 보니까 더 응원하게 되는 그런 마음이 생기는 브랜드예요. 가격 대비 굉장히 뛰어난 제품들을 잘 만들어내는 브랜드다 보니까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이 브랜드 꼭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미나브 자체가 미니멀을 기반으로 한 그런 브랜드이기는 하지만 자신들만의 감성을 집어넣는 그런 포인트 있는 아이템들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내다 보니까 디자인도 굉장히 다양합니다. 근데 감성이 들어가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가격이라면 저는 굉장히 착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미니멀을 좋아하시지만 어느 정도 포인트를 더 넣고 싶다, 근데 가격은 좀 착한 아이템을 찾는다 라고 하시면 미나브 브랜드 한번 참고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이 브랜드 진짜 잘 됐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다음 브랜드는 페플입니다. 사실 페플이란 브랜드의 사이트 안에 이제는 패밀리 브랜드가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. 뭐 대표적으로는 제멋, WV 프로젝트, 퍼스텝, 에즈카톤 등 우리가 흔히 무신사 랭킹에서 뭐 후드 가성비, 스웨트샷업 가성비 엄청 많이 보셨을 브랜드들이 거의 이 페플 사이트에 다 모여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페플이 몸통이고 약간 다 산하 브랜드의 느낌인 거죠. 페플 안에 있는 브랜드들은 패션 플랫폼에서 구입하는 것도 좋지만 페플 공식 홈에서 구매를 하시면 배송도 오히려 조금 빠를 때도 있고 그리고 할인도 조금 더 들어갈 때도 있기 때문에 후드라든지 조금 꾸안꾸 느낌으로 내기 좋은 아이템들 찾으신다면 페플 사이트도 저장해 두시고 참고하시면 참 좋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너무 뻔한 기본 디자인이 아니라 또 다양한 포인트가 들어가져 있는 다양한 브랜드를 기반으로 한 감성 아이템들도 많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덟 번째는 식스핏입니다. 요즘 이 식스핏 폼이 미쳤어요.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만큼 가성비 신발 맛집입니다. 저랑 콜라보도 진행을 해봤던 브랜드이기는 하지만 이 브랜드는 뭐 콜라보를 하기 전부터 이 가격이 맞나 싶을 정도의 가성비 신발들을 정말 잘 만들어내는 브랜드예요. 거기다가 요즘 뭐 제로라인이라고 해서 더비나 첼시가 2, 3만원대에 판매를 하고 있다 보니까 저도 의아한 그런 가격이에요. 다만 사실 많은 분들이 아셔야 될 게, 저는 식스핏이랑 뭐 콜라보도 했고 너무나 좋아하는 브랜드이지만 이런 가격들이 저렴하면 저렴해질수록 분명히 부자재라든지 완성도 면에서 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. 다만 정말 저렴한 가격에 그 신발 디자인을 경험해 볼 수 있는, 입문을 할까 말까 생각하기에는 가격적으로 너무 말이 안 돼서 입문자분들 중에서도 뭐 더비나 첼시 그리고 독일 구슈즈, 평소 안 신는 신발이어서 고가의 신발을 구매하기 조금 어려우신 분들, 그런 분들이 경험하시기에는 참 좋을 만한 가성비 브랜드라고 생각을 합니다.
아홉 번째 브랜드는 커스텀어클락입니다. 커스텀어클락이라는 브랜드는 제가 초창기 때부터 좋아했던 이유가 댄디와 또 미니멀을 기반으로 한 깔끔한 제품들을 많이 만들어내는 브랜드여서 호불호가 갈릴 수가 없는 브랜드예요. 특히 여름 니트라든지 슬랙스류 굉장히 깔끔한 라인들을 잘 전개를 하고 있다 보니까 미니멀하고 댄디한 거 좋아하시는 2040까지도 저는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가성비 브랜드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주 초창기에는 굉장히 기본적이고 호불호가 없는 제품들만 만들어내는 브랜드였는데 요즘은 좀 포인트 있는 제품들도 많이 전개를 하고 있고 다양한 시도를 많이 하고 있어서 꼭 댄디나 미니멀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니더라도 참고하시기에는 참 좋을 만한 그런 브랜드라고 생각을 해요. 사실 저는 초창기에 그 댄디와 미니멀 감성을 훨씬 더 좋아하는데 뭐 커스텀어클락이라는 브랜드도 어느 정도 트렌드를 반영을 하고 소비자들의 니즈를 읽어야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좀 변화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쉽기는 하지만 어쩔 수 없죠. 다만 예나 지금이나 누구나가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아이템들은 너무나 가성비 좋게 잘 만드는 브랜드이다 보니까 입문자분들이 참고하시면 참 좋을 만한 그런 브랜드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브랜드는 수아레 브랜드입니다. 아마 이 브랜드가 왜 안 나오지 하시는 분들 많으셨을 거예요. 제가 뭐 가성비로 가타부타 얘기할 수 있는 브랜드가 아닙니다. 아마 무신사 위주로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수아레 브랜드를 경험을 안 해보신 분들을 찾기가 더 힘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. 특히 수아레는 우리가 사계절 내내 활용할 수 있는 니트류를 정말 잘 만드는 브랜드예요. 니트라는 아이템은 입었을 때 이 느끼는 퀄리티가 확 호불호가 갈리는 아이템이기는 해요. 그래서 수아레의 제품을 구매를 하시고 어떤 분들은 오, 이 가격대에 이 정도의 퀄리티면 완전 가성비지, 그리고 어떤 분들은 나는 좀 실망인데, 이렇게 조금 퀄리티에 대한 체감이 호불호가 있는 브랜드이기는 합니다. 근데 이건 가성비 니트의 숙명인 것 같아요. 퀄리티를 잡으려면 소재가 좀 더 좋아야 되는데 그 가격대를 맞추기 위해선 좀 어려운 부분이긴 합니다. 다만 저는 전자의 입장이어서 이 가격대 이 정도의 니트라면 저는 너무 가성비다 라고 생각을 해서 즐겨 구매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. 이 수아레라는 브랜드는 니트 라인들도 굉장히 많고 누구나가 활용할 수 있는 좀 가벼운 디자인들을 잘 만들어내는 브랜드다 보니까 이 할인이나 패키지로 나왔을 때 조금 전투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들로 구매를 해주셔도 참 좋을 만한 브랜드라고 생각을 해요. 네, 오늘은 제가 직접 입어보면서 너무 만족했던 가성비 브랜드 10군데를 한번 소개를 해드려봤는데요. 사실 이 10브랜드를 제외하고 가성비 브랜드는 너무나 많아요. 다만 오늘 소개해드렸던 브랜드들은 약간 저가형 정책을 펼치고 있는 가성비 브랜드였습니다. 그래서 제가 다음 컨텐츠 때 어느 정도 가격은 있지만 브랜드의 감성과 퀄리티까지 잡을 수 있는 그런 가성비의 브랜드들도 제가 추려서 한번 소개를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해서 옷 가격은 비싸지고 있지만 이런 착한 브랜드들이 계속해서 많아지길 바라봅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패션에 답은 없습니다. 하지만 전 여러분들이 내일 더 멋져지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패션 유튜버는 오정규입니다. 감사합니다.